오늘은 카본 블랙을 채취할 건데요. 이 수채화 물감 만들 거예요. 그 이제 연통을, 화목난로 연통을 뗐던 거를 정리할 겸 여기에 그을음 카본을 모아 보겠습니다. 이거 모아 가지고 이번 달 수업 때 블랙을 만들 거예요. 엄청 나오거든요. 이게 전부 다 카본 블랙이에요. 간단하게 모을 수 있는 거죠. 이 기름, 기름도, 기름 뗀 것도 있고, 이 장작을 뗀 것도 있기 때문에 지금 약간 아이보리 블랙 계열은 안 나올 거예요. 그거는 상아를 태워야 되니까. 일단 급한 대로 통이 없어서 일회용 컵에다가 전부 모아가지고 이 미세하기 때문에 바람에 날리는 거예요. 이거를 이제 이렇게 빻을 건데, 이 종이에다가 이렇게 해서 말아가지고 이렇게 놓아가지고 소주병 같은 거로 굴리면 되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이거 나중에 이제 뮬로로 갈아도 되니까 그냥 이 정도 나왔거든요. 요거 가지고 이제 만들 거예요. 수채화 물감 블랙, 카본 블랙.
이거 카본불랙 엄청 까맣거든요. 음, 이 정도로. 일단 그 medium이 없어가지고 곰모 아라빅 medium 홀베인에서 나온 수채화 물감용을 쓸게요. 뭐 제가 만드는 거는 곰모 아라빅 가루로 만들 건데 아직 도착을 안 해가지고 그건 아카시아 추출물이죠. 이것도 뭐 한번 믿고 써볼게요. 자, 이거 가루하고 일단은 어 얘를 좀 이따 뮬러로 갈 거니까 이게 새 거라 이게 틀림없이 안에 어? 그냥 저거네. 이거 물에다가 희석하지 않아도 될지 모르겠네. 몇 방울만 하고 이따 뮬러를 할 때는 제가 정제수를 좀 쓰도록 할게요. 지금 쓰는 게 낫겠다. 정제수도. 이 정제수는 약국에서 샀어요. 약국에서 팝니다.
음, 이 고무 아라빅 대용으로 해초풀도 써볼 건데, 그 이 검은색 내는 방법은 제가 한 서너 가지를 더 해볼게요. 왜냐면 저는 아이보리 블랙을 좋아하거든요. 그 아이보리 블랙이 굉장히 새까맣잖아요. 근데 그거는 뼈를 태워야 된다고. 상아뼈 같은 거. 근데 상아뼈 구할 수가 없어서 혹시라도 상아 도장 같은 거 구할 수 있으면은, 아우, 아까 그 요만큼 나오는 거예요. 요만큼도 많이 나오는 거지 뭐. 물을 좀 더. 음, 고무 아라빅을 한 네다섯, 세, 세 방에서 한 다섯 방 정도인데 조금 더 추가하고, 자, 그림자 지니까 정제수는 다 썼고, 이거 일 리터짜리 사면 한참 써요. 여기다가 이따가 갈라지지 말라고 제가 글리세린을 한두 방울 더 추가를 할게요. 저 기성품을 믿을 수가 없어서. 야, 햇볕에서 하니까 금방 마르네요. 불순물이 들어가는지 서걱서걱하네. 글리세린을 한두 방울만. 이 글리세린도 약국에서 파는 겁니다. 두세 방울 정도. 뭐 많이 정확한 비율은 우리 수채화 강의할 때 하도록 할게요. 이 원래 글리세린 이렇게 첨가하면 굉장히 부드러워져요. 지금 엄청 부드럽거든요. 자, 이 상태에서 뮬러로 이 뮬러가 수입품들이 엄청 비싸니까 우리 국산에서 그, 이 국산은 아닌 것 같아요. 또 차이나인 것 같은데 민화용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. 상중하로. 그거를 한번 써볼게요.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좀, 음, 잘 갈리네 생각보다. 음, 아주 부드러운 카본, 카본 블랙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어우, 좋은데? 요것도 충분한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비싼 거 사지 마시고 이 정도만 사셔도 될 것 같아요. 이 쿠팡에서 아주 저렴하게 산 건데 나이프도 하나 사고 싶었지만 일단 있는 거 가지고 가급적이면 돈 안 쓰려고. 이 소리가 이렇게 들어보면은 이 썩억썩억한 소리가 느낌이 있어요. 그거를 이제 잘 맞춰가지고 하시면 됩니다. 약간 썩억썩억하지? 이게 없을수록, 이 소리가 없을수록 이 붓끝이 미끄러지면서 세밀한 선을 낼 수 있는 거거든요. 더군다나 수채화는 고와야 되기 때문에 유화하고 좀 다르죠. 그래서 이 뮬레, 뮬러질이 꼭 필요해요. 저는 체질에 이거보다는 큰 게 맞는데 간단하게 만들어 쓸 수 있는 거는 이렇게 가지고 다닐 땐 좋을 것 같아요. 이 약간 불순물도 있거든. 썩억썩억 하는 거 보면. 자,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이 정도로 해서 카본 블랙 한번 써보고 좋으면은 매년 만들어야죠. 뭐. 연통 청소할 때마다. 자, 요 정도로 하고. 음. 어, 색은 뭐 일단은 병뚜껑이 있나 좀 찾아보고, 병뚜껑이 없는데 여기다 모으겠습니다. 일단.
이거 이 소스, 소스 피자집 소스통인데 뚜껑이 없어가지고 좀 이따 요거를 다시 긁어서 말리겠습니다. 이야, 벌써 굳었다. 이 고무 아랍 이걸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. 뭐 일단은 세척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. 이 감, 이 상태가 어쩐지 어떤지 한번 해봐야죠. 오, 이야, 발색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라데이션. 음. 뭐 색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채색을 한번 해볼게요. 음. 이 붓의 먼지가. 음, 진한 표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간단하게 이렇게 물감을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. 이 말려서도 한번 보기 위해서 좀 더 묘사를 해볼게요. 자, 속도를 위해서 넓은 붓을 사용해 볼게요. 일단 아라비아 고무만 섞은 것보다, 오, 이렇게 미끄러지냐? 잠깐만요. 음. 음. 발색이 아주 좋은데요. 훌륭합니다.
약간의 탄 냄새가 살짝 나고 있어요. 뭐 그 정도는 감수해야죠. 뭐 카본 블랙인데. 약간 에센스 오일 같은 거 향기가 있는 거를 조금 넣을 걸 그랬어요. 좀 이따 다시 만들면서 좀 넣죠. 뭐 향도 좀 좋으면 좋으니까. 이 뭐든지 그림이 향기도 있, 있으면 좋잖아요. 그릴 때. 그 냄새, 탄 냄새를 아주 역겹게 많이 향, 나지는 않지만 그래도 살짝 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냄새를 조금 잡아주는데 아로마 같은 거, 그거를 정향 같은 거 하면 돼요. 정향도 종류가 많은데 뭐 아로마 집에서 있는 거 중에서 좀 쓰면 되고요. 뭐 라벤더 같은 아로마 참 좋거든요. 그거 써가지고 좀 쓰면은 그게 방부제 역할도 조금 돼가지고 나중에 이 그 물감에서 이 흰 곰팡이 피고 이러는 거 방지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쓰는 거거든. 자, 이렇게 지금 수선화를 그려보고 있는데 이렇게 해놓고, 자, 이제 세필로 휴지를 하나 좀 갖다 놓고 좀 이제 묘사를 해보면은 여러분 이렇게 만들어서 쓰니까 어떤 느낌 나세요? <laughs> 재밌지 않아요? 전 재밌으라고 지금 이거 하는 거거든요. 뭐 제가 검은 물감이 없겠어요? 카본 물감도 다 있고 한데 처음부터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좀 해보면은 좀 뿌듯한 게 좀 있어요. 그 수채화 물감은 이렇게 좀 만들어 쓰고 자연적인 거로 이제 그런 게 좀 좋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제가 웬만한 그 색을 나오는 그런 식물들이나 뭐 이런 게 있으면 전부 다 만들어 볼게요. 만들어 보면서 그림도 같이 이렇게 그리면서 훨씬 더 의미 있게 뭐 자연 보호도 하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좋은 게 많을 것 같아가지고. 예전에 여러분들 책갈피로 이렇게 뭐 꽃 같은 거 많이 모으시잖아. 그런 것도 나중에 그 물 묻고 뭐 습기 있고 그러면 그게 나중에 색이 그 들어가잖아요. 이제 그런 게 이제 말하자면은, 근데 그거는 이제 이 건무 아라빅 같은 걸 쓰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다 날라가죠. 근데 지금 이렇게 수채화 물감을 정석으로 만들어서 정식으로 만들어서 쓰면은 충분히 또 예쁜 그 취미생활을 할 수 있거든요. 이 뭐든지 그 의미 부여하기 나름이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취미생활을 하시는 거 저는 권장드리는 거거든요. 왜냐면 이 스토리텔링이라는 거는 결국은 자기 생활이거든요. 그래서 자기 생활에서 뭔가 의미 있는 일을 조금씩 만들어 나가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여러분들도 그림 그릴 때 약간의 그 스토리텔링을 좀 하면서 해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그 카본 블랙만 가지고도 그 훌륭한 스케치를 완성할 수 있거든요. 지금 여기 안에 이쪽으로 수선화가 비록 노란색이지만 우리는 이 동아시아는 그걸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 수묵. 이 흑백만 가지고도 이 사람의 심금을 울릴 수 있는 작업을 옛날부터 어른들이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죠. 자, 여기서 그라데이션 물을 더 섞어서 지금 이 아로마나 이 클로브 오일 같은 거 그런 걸 좀 하면은 이 냄새를 좀 잡을 수 있겠는데, 약간의 지금은 그 탄내가 살짝 나거든요. 근데 그조차도 사실 아, 이게 내가 살아있는 그 물감을 쓰고 있는 거구나, 이런 그 의미에서 또 재밌죠. 말을 잘 갖다 붙인다. 아무튼 자, 이렇게 해서 뭐 조금 더 진한 데는 더 진하게 이렇게 해가면서 여기도 쪽도 자, 이렇게 해서 조금 이제 말려보고 다시 두 번째 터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을 하면서 말려보겠습니다. 여기 일부러 좀 진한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곱게 하고 싶지만 글쎄 이따가 한 번 더 칠하면 어떻게 될까 궁금해서 그냥 놔두겠습니다. 잘 굳어가고 있죠? 이게 이따가 시간이 한두 시간 지나서 또 잘 풀리느냐 안 풀리느냐 이런 것도 실험해 볼 겸 같이 지켜봐 주세요. 마침 그 시카고에서 그 학원 하시는 그 혜인 선생님이 보내주신 이 아로마가 있었네요. 라벤더하고 어, 유칼립투스 뭐 그런 건데, 야, 이거가 있었네요. 이거를 살짝 한두 방울 떨어뜨리면은 냄새는 갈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다시 만들겠습니다. 아, 이 라벤더 냄새 기가 막히네요. 이런 거 한두 방울 떨어뜨리면 되죠. 고맙습니다, 선생님 보내주셔서. 나중에 좀 굳은 다음에 이 카본불랙은 제 기념으로 이 깡통에 이렇게 해서 보관하겠습니다. 이런 것들도 이렇게 모아서 이런 활용하면 좋죠. 뭐 어디 가져다니지는 못하고 스튜디오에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병뚜껑, 그 소주병 하고, 소주병은 알루미늄인가 뭐 쇠인가 쇠겠다 그런 거에다가 이 따라 놓으면은 아주 모양도 예쁘고 이제 그렇게 해서 만들 거예요. 어떤 분이 한 분이 그렇게 만드시는 분이 있, 있으시던데, 그 저쪽에 그 사당동 쪽에 그분은 아예 클래스를 만드셨더라고, 이 수제 물감. 저는 다른 식으로 해볼게요.